자, 오늘은 도래 매듭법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. 목줄 대신에 잘 보이게끔 일단 원줄로 가져왔습니다. 자, 먼저 원을 통과시켜 줍니다. 그래서 원을 딱 그려가지고 같은 위치에 또 한 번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원의 크기를 좀 줄여주셔야 돼요. 이렇게 좀 줄일수록 깨끗하게 묶이거든요. 요 줄이랑 이 줄 이렇게 잡고 한 세 바퀴에서 네 바퀴 정도 감아주시고요. 요 꼬다리 요거를 이 두 개의 원 사이로 넣어주세요. 넣고 잡아 당겨 주시면 되는데 양쪽으로 한 번씩 당겨 주세요. 이쪽으로 한번 안으로 밀어주면서 당겨 주세요. 꼬다리만 잘라주시면 되세요. 조금만 완성입니다. 간단하죠? 감사합니다.